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필옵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육일 열두 시 삼십 분 지나가고 있는데, 자, 오늘 보세요. 얘네 엄청난 작전 준 거. 오늘 여기 막 돌파할 줄 아시죠? 여기 저기 이렇게 분봉 차트 보시면 우리 필옵틱스가 오늘 상승이 나왔는데 앞전에 고점을 딱 뚫기 일보 직전이었잖아요. 자, 그때부터 사람들 얼마나 매수했겠습니까? 근데 세력들은요, 여기서부터 무려 요렇게 주가를 민다는 거예요. 자, 우리 주주님들 그 폭이요, 벌써 십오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지금 계좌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찍힌 거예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그래서 얘네 세력을 절대로 당하지 말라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아, 근데 혹시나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저는 항상 영상 마지막에 내일 주가 대응 방법과 가장 중요한 타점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십일월 오일 바로 어제 영상입니다. 저는 전 재산을 걸고 방향을 안내하고 있는데요. 자, 어제 영상 보셨다시피 여기 보시면 자막 보시면 세력의 심리도 우리 주주님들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왜 이걸 말씀드렸겠습니까? 자막 보시면 어제 필옵틱스가 오만 구천백 원까지 올라왔는데 분명히 육만 원 갈 줄 알고 사람들은 엄청나게 매수했을 거다. 그리고 자막 보시면 딱 봐도 얘네 심리가 육만 원 갈 줄 알고, 그래서 우리 세력들이 이렇게 아침에 거래량 터뜨리면서 주가 올리고 조정을 와고 다시 한번 주가 올릴 때, 이때 사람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했을 거예요. 누구? 단타 애들 오늘 엄청나게 매수했을 겁니다. 왜? 여기 앞전에 고점을 이제 돌파하기 일보 직전이잖아요. 여기 여기만 돌파하면 또 다른 우리 필옵틱스가 육만 필옵틱스가 되는데 세력들은 그거를 쉽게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럼 그때부터 이렇게 크게 조정이 나온 거 이렇게 엄청나죠? 근데 지금 바닥 구간에서 지금 V자 형태로 주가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그만큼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막 보시면 빨갛게 양봉이 나왔을 때도 우리가 만약에 조금 체크를 해야 합니다. 자막 보이시죠? 제가 왜 체크를 하자고 했겠습니까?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 양봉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지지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걸 체크하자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필옵틱스가 올라갈 수 있잖아요. 자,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어제 완벽하게 오늘 방향성을 맞췄는지 자막을 통해서 십 초, 삼 초만 들어보세요. 삼 초. 필옵틱스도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서 지지가 돼서 이렇게 왔을 때 못 돌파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가 밀릴 수밖에 없겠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기 돌파했는데 못 돌파하니까 주가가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우리 필옵틱스가 지금 상승 후 주가 밀렸는데 지금 다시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도 추적을 해야 됩니다. 추적. 자, 이렇게 우리 필옵틱스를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우리 필옵틱스 매수 매도 하실 분들 여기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도 우리 주주님들 사십이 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같이 이렇게 변동성이 클 때 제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우리 주주님들에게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우리 구독자 이만 사천 분 보이시죠? 이제 이렇게 알테오젠도 오늘 엄청나게 상승이 나오기 일보 직전 요렇게 차트 딱 설명해 드리면서 올려드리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자, 그럼 필옵틱스도 제가 이런 거를 확실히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알테오젠 차트인데 얘네도 보세요. 여기 일보 직전이잖아요. 여기 뚫기 일보 직전. 요런 걸 또 계속 말씀을 드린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필옵틱스를 왜 집중적으로 우리가 체크할 수밖에 없냐면, 제가 이거 우리 필옵틱스 맨날 영상 찍을 때마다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얘네 세력들은 진짜 상승 주면 원점 주고 상승 주면 원점 주고 상승 주면 지금 얘네 또 한번 원점을 줄 확률이 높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완벽한 추세 상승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완벽히 추세 상승. 그러면 뭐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면 되지 않냐. 근데 맞는 말이죠. 근데 사람마다 성향이 틀려요. 어, 어떤 사람들은요, 어, 나는 아 몰라, 이거 이 기간을 이 기간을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어. 이 기간이 굉장히 조금 생각보다 길어요. 뭐 팔 개월 막 이렇게 십 개월 우리 주주님들 기다리실 수 있는 분들은 오늘 이렇게 조정이 나오던 상승이 나오던 의미가 없어요. 근데 내가 이 팔 개월과 십 개월을 기다리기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요, 굉장히 지금 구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주봉 차트 보여드렸는데 이때도 보세요. 주봉 이렇게 앞전에 큰 양봉이 나왔을 때 그 다음 주에 이렇게 크게 음봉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지금도 구간도 어떻게 보면은 요 구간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이 구간이랑 이 구간이랑. 이때도 보시면 윗꼬리가 살짝 나왔고 지금도 보시면 약간 윗꼬리가 살짝 길어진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십일월 다음 주에 이런 이 윗꼬리를 잡아먹으면서 상승이 나오지 않는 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주식은요 백 퍼센트가 없습니다. 어, 제 말대로 뭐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는데, 어, 근데 다시 한번 우리 세력들이 매수를 해주면서 또 다른 호재가 나올 때 요렇게 또 한번 상승이 나와서 이제 육만 필옵틱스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평단가 낮으신 분들은 낮으신 분들은 낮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일단은 내가 오만 원 이상에서 잡았어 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도가 일단은 답이죠. 어, 왜 떨어지면은 그냥 거기서 또 추가 매수해서 끌고 가는 전략을 하셔야 되니까. 나 같으면 이렇게 해요. 어, 물론 사람마다 틀리는데 저 같으면 그렇게 한다. 어차피 필옵틱스 나는 무조건 뭐 십만 원 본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어, 물론 상관없습니다. 근데 사람마다 방식이 틀리기 때문에. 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필옵틱스가 박스권을 만들 확률이 높아요. 자, 오늘도 보세요. 이렇게 어? 필옵틱스 결국에는 이 박스권 안으로 왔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오만 삼천 원이 어딥니까? 여기잖아요. 여기 이 결국엔 이 박스권으로 왔다. 어, 여기 아니네. 자, 그럼 여기를 어, 지켜줘야 올라갈 수 있겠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지금 세력들이 엄청나게 아침부터 매수가 쏠리는 종목 바로 여기 오늘 올려드렸잖아요. 두식이 또 맛고영 고영 아침 아홉 시 구 분에 이게 뭐겠습니까? 힌트, 고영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고영 아홉 시 십육 분에. 자, 보세요. 오늘 고영 이십이 퍼센트 상승 나오는 거. 고영 언제 매수 추천 드렸을까요? 여기 보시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터진 없는 거 보이시죠? 근데 갑자기 고영이 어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네. 어 갑자기 갭상승하면 출발을 하네. 자, 그럼 아홉 시 육 분이 언제냐? 바로 여기입니다. 이봉 아홉 시 육 분 고영 보이시죠? 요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완벽히 앞전에 저, 종가를 돌파할 때 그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나왔냐? 바로 십이 점 오오 퍼센트가 요렇게 올라왔다. 지금 고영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요렇게 올려드린다고. 제가 왜 이 고영을 잘 알 수밖에 없냐. 여기 보시면 제가 십삼 일부터 고영을 만 육천칠백 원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제가 이 종목을 매일 체크하고 있겠죠. 자, 여기 보시면 시월 십삼 일이 언제입니까? 바로 이날입니다. 시월 십삼 일. 왜 이때 드렸을까요? 아, 이제는 우리 주주님들 이제 아실 때 됐습니다. 완벽히 삼각 수렴 패턴에서 완벽히 이 수렴 구간이었기 때문에 어, 여긴 진짜 드릴 수밖에 없는 구간이었어요. 여기 제가 이런 종목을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진짜 종목을 하루에도 몇 개씩 봅니다. 그래서 완벽한 수렴이 자리가 될 때, 또 보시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살짝 늘 때 이런 눈치 요거 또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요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렇게 단기간에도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 이십, 오늘 이십이 퍼센트 상승 나오는 거. 이런 식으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계속 올려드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꾸준한 수익이 나서 벌써 우리 구독자가 진짜 이렇게 계속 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곧 이만 사천 명 되겠다. 와, 엄청 많죠. 자, 그러면 지금 십일월과 이제 십이월 달에 굉장히 변동성이 굉장히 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시장의 분위기를 조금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꼭 들어오시고요. 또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모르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제가 완벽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으니까 사칭은 꼭 신고 부탁드리고요. 백 퍼센트 완전 무료니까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백구십억이 들어왔잖아요. 근데 지금 백억이 일단 나갔어요. 백억. 근데 기존에 얘네가 매수를 좀 꾸준히 해줬는데 이제 필옵틱스가 백억 이상은 일단은 들어와야 돼요. 지금 이렇게 뭐 이십팔억 뭐 간간히 뭐 기관에서 조금 들어오다가 조금 결국엔 팔고 있는데 결국 쭉쭉쭉쭉 상승 나오려면요, 무조건 막 백억, 이백억 요렇게 꾸준히 들어와야 돼요. 자, 이 구간도 보시면 한번 상승 후 한번 또 한번 상승 후 꾸준히 막 올라갔죠. 앞전에 고점을 뚫고 또 조정이 나와도 여기에 저점을 이탈해도 바로 회복해주면서 주가가 올라온 거 보이시죠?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이제 누누이 주주님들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우리 필옵틱스가 이렇게 계속 상승을 머물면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어. 심지어 지금 딱 봐도 육만 원을 돌파하기 일보 직전인데 구백 원 남았는데 분봉상 보셔도 이렇게 계속 장난을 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오후장에 우리 필옵틱스가 다시 한번 지지가 되면서 여기를 완벽히 돌파하면서 내일이든 내일 뭐 다음 주든 이렇게 돌파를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요, 우리 필옵틱스는요 오만 원을 깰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오만 원 깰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오만 원을 깨고 뭐 사만 칠천 원에서 팔천 원까지 조정이 와서 거기서 지지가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해되시죠? 한번 돌아서. 왜? 오늘 아침에 여기 단타 애들 탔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얘네가 손절이 나올 수밖에 어, 없게 만들려면요, 올라오는 척 하면서 또 떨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계단형 하락 이런 식으로. 그래야 매수한 사람들 떨고 나가잖아요. 떨고 나가고. 그래야 필옵틱스 그 매수 그 세력들이 매수해가지고 가볍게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 매집을 받고. 이해되시죠? 자, 주주님들, 저도 그냥 우리 필옵틱스가 무조건 지금부터 팔만 원 갑니다. 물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가냐 돌아서 가냐 이거예요. 돌아서 가냐. 어, 저는 요거를 조금 정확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도 우리 주주님들 필옵틱스 무조건 막 십만 원 가고 이십만 원 가고 우리 주주님들 부자 되셨으면 저는 정말 좋겠습니다. 벌써 지금 필옵틱스가 만 원, 뭐 만 원 구간서부터 지금 벌써 육만 원 왔는데, 그리고 차트상 추세도 굉장히 좋고, 하지만 얘네 주포 운전이 정말로 지저분하기 때문에 어 요거 우리 주인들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럼 우리 필옵틱스가 여기 저점 구간에서 제가 어떻게 맨날 이 포인트, 이 필옵틱스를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에 매수 추천드린 그 포인트, 바로 이 구간이죠. 저점 구간. 제가 그거 지금부터 보여드릴 텐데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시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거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실시간으로도 공부방에다가 계속적으로 피드백 올려드리니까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고요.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주시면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매수할 때 세력의 스타일을 아셔야 되는데 어떤 스타일인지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주식은 종목마다 파동이 굉장히 다릅니다. 어떤 종목이 이렇게 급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 종목도 있고, 어떤 종목은 이렇게 잔잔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저점 매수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만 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다들 아시죠? 얘네 종목 상승 초입에 매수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간혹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한번 매수하면 주가 그 다음부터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람 심리가 주가가 맨날 빨간불이고 주가가 올라왔을 때 매수하면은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보통 상승할 때 매수를 하는데, 결국 주가는요 조정이 옵니다. 근데 막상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요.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공포에 매수한 사람들이 승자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바로 이때 매수했는데 제가 이때 왜 매수했는지 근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크게 한번 조정을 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왔다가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조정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전에 저점도 깼고, 보통 앞전에 저점을 깨면은 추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세력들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을 회복해 줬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도 보시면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줬을 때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조정이 왔는데 저점을 이탈했는데 그걸 다시 회복해 줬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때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구월 삼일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십육만 사천칠백오십 원에 열두 시 삼십사 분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실까요? 구월 삼일 바로 이때입니다. 상승 초입 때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저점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이때. 그래서 구월 삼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약 한 달간 오십팔 퍼센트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희는 이러한 준비를 팔월 십사일부터 했습니다. 삼 분기는 반도체 시간이다. 일 분기부터 지속적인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뭐 원익 아이피에스, 이수페타시스, 뭐 티엘비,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 드렸고, 삼 분기부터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반도체 부분을 준비하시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약주 현금화하고 우리는 구월 달에 원익 아이피에스나 뭐 이수페타시스, 티엘비 이런 반도체 종목을 아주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팔월 달부터 준비하고 구월 달에 매수하고, 자, 여기 보시면 원익 아이피에스도 다 잡아드린 거예요. 팔월 달부터 팔월 십일일, 구월 십일, 뭐 사만 원대, 뭐 사만 팔천 원대 보이시죠? 이때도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깼죠. 그리고 V자 형태로 말아 올려주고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구월 십날 원익 아이피에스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바로 이때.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해 줬는데 또다시 조정이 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점을 또 깼죠? 근데 그걸 또 말아 올려줬죠? V자로. 그럼 그 다음날이 언제냐? 구월 삼십일입니다. 원익 아이피에스. 그래서 구월 십날과 구월 삼십날 원익 아이피에스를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요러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주가가 잔잔하게 흘러가고 거래량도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뭐가 들어옵니까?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수 타이밍을 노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단기간에 삼십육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구월 십이일 날 테스도 왜 매수 추천을 드렸냐면은 구월 십이일이 이렇게 큰 양봉 나왔을 텐데 제가 삼만 이천팔백 원에 성공 거 보이시죠? 앞전에 고점 라인.
이때 보시면 우리 세력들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 매집을 했고 앞전에 고점을 이때 딱 뚫어줬죠. 근데 주가가 밀리지 않았는데 아침부터 엄청나게 분봉 차트 보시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때 세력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해주더라고요. 보이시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대금도 터지고, 제가 이러한 종목을 매일 체크하면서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구월 십이일 테스 이렇게 딱 보여드리잖아요. 삼만 육천 원 지금 세력들 들어왔다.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시라고. 자, 그럼 삼만 육천 원 부근부터 시월 이일까지 이십칠 퍼센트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연도 주식시장 경험해보셨죠? 조선주 올라가고 바이오주 올라가고 전력주 올라가고 로봇주 올라가고 반도체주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테마가 다 변경이 됩니다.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마지막으로 지금 반도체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의 흐름을 정말로 잘 아시는 사람의 영상을 보셔야 되고 그에 맞게 따라가셔야 꾸준한 수익이 나실 겁니다. 제가 이런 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만 천 명인 거예요. 저랑 같이 우리 남은 이천이십오 년 같이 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저희 공부방은 시장의 흐름과 전략과 시나리오를 써서 그에 맞게 대응을 하기 때문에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뉴스도 실시간으로 항상 올려드리니까요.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세력에게 우리 당하지 말자고요. 이해되시죠? 자, 일단 오늘 주주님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